링크 이 새끼 뭘 먹고 다니는 거지? 오늘은 뭐 할 거냐면요, 야숨에서 구운사과 나오잖아요. 그래서 구운사과 만들어 보려고요. 일단은 사과를 씻어야겠지? 자, 이렇게 꽂았고요. 뭐 어떻게든 되지 않을까? 자, 한번 해볼게요. 자, 구운다. 과연 얼마나 맛있으면 링크가 맨날 맨날 먹는 걸까요? 구운 사과를. 링크가 많이 먹는 거 보면 이유가 있지 않을까? 그치? 링크와 나는 일심동체인걸? 벌써 조금 갈색 됐어. 갈색 됐어. 링크가 먹는 거랑 똑같아. 나 이거 진짜 큰 맘 먹고 하는 거야. 요새 사과 비싸다고. 요새 사과값 비싸다. 오. 점점 약간 더 맨질맨질해지는 것 같아, 구우니까. 이거 봐. 향기 나. 약간 구운 향 나. 향 맡아보실래요? 뭔가 이제 완전 갈색 됐어. 이게 색깔 차이가 보이세요? 약간 이 시뻘건데 얘는 더 갈색이야. 짜잔. 사과를 <laughs> 다 구웠고요. 이거 그건데? 도톰도톰 열매인데? 여기 안에가 지금 이렇게 익었어. 불쾌한 사과 맛이 나? <laughs> 맛은 둘째치고 식감이 너무 불쾌하고요. 이렇게 앙 먹으면은 겉에가 엄청 흐물흐물하고 물컹해가지고 그 식감이 약간 굉장히 이 음식은 오래된 음식이 아닐까라는 착각을 일으켜. 뇌정지가 오고요. 맛이 없는 사과가 됐어요. 이거 원래 맛있는 사과였거든요. 사과의 맛있음이 100%였으면은 사과의 맛있음이 한 10%로 줄었어. 그러니까 10분의 1 됐어. 링크 이 새끼 뭘 먹고 다니는 거지? 링크야, 뭘 먹고 다니는 거야? 근데 또 먹다 보니까 괜찮다?
약간 중독되는 것 같기도 하고 정수리 냄새 같은 맛이야. <laughs> 처음에 딱 먹었을 때 아우씨 뭐야 이게 했는데 먹다 보니까 좀 괜찮은데? <laughs> 이 식감이 재밌다. 처음에는 이 식감이 혐오스러웠는데 이제 익숙해지니까 이 식감이 재밌네요. 겉은 말캉, 안은 아삭, 이게 조금 재밌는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2단계 하이라를 용서하면 포기하겠습니다. 다 먹었습니다. 자, 구운사과 결론. 네, 굳이 해먹으지 마세요. 아무도 안 따라할 것 같긴 한데 <laughs> 집에 시나몬 가루 같은 고급 재료가 있으신 분들만 따라하시고요. <laughs> 하트가 오히려 까인 것 같은데요, 지금? <laughs> 이렇게 개뻘짓하는 거 어때? 재밌어? <laughs> 그래도 여러분들 많이 목요일을 살아가시느라 많이 힘들고 지치셨을 텐데 제가 도움이 됐죠? <laughs>